실버 탐정 황금순 이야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황금순이라고 합니다. 올해 75살이에요. 40년 동안 아이들을 가르치다가 은퇴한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이었는데 지금은 뭐 하나 싶으시겠지만 탐정 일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는지 들어보실래요? 이야기는 5년 전부터 시작됩니다. 남편을 먼저 보내고 혼자 살던 저에게 어느 비 오는 밤 운명적인 만남이 있었어요. 집 앞 골목에서 젊은 여자 한 분이 쓰러져 있더라고요. 오유진이라는 35살 여성이었는데 부모 없이 자랐다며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너무 안쓰러웠어요. 그때 제가 뭔 생각을 했겠어요. 40년간 남의 자식들만 키우다가 정작 제 자식은 없었으니 이 아이라도 제대로 보살펴 주자 싶었죠. 그래서 양딸로 입적까지 시켜주고 집에서 함께 살게 됐어요. 처음엔 정말 착한 아이인 줄 알았어요. 집안일도 잘 도와주고 저한테도 잘했거든요. 그런데 5년이 지나면서 뭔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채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 신호는 유진이가 새 남자친구를 사귀면서부터였어요. 김태호라는 40살 남자인데 처음 만났을 때부터 뭔가 거슬리더라고요. 눈빛이 너무 차갑고 저를 볼 때마다 마치 돈다발을 보는 것 같은 표정이었어요. 그 무렵부터 유진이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전화할 때마다 방문을 잠그고 밤늦게 누군가와 속삭이듯 통화하는 소리가 자주 들렸거든요. 어느 날 밤에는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보험약관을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 나이도 많은데 혹시 모르니까.
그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하지만 의심하고 싶지 않았어요. 제가 친딸처럼 키운 아이를 어떻게 의심하겠어요? 그런데 며칠 뒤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평소처럼 동네 카페 세훈이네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세훈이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저에게 다가왔어요. 박세훈이라는 32살 청년인데 카페 사장이면서 저를 친할머니처럼 챙겨주는 고마운 아이예요.
할머니, 혹시 유진 씨 남자친구 김태호에 대해서 아시는 게 있으세요?
세훈이의 질문에 고개를 갸우뚱했죠. 왜 그래, 세훈아?
사실 제가 우연히 알게 된 건데 김태호라는 사람이 예전에 사기 전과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특히 노인분들을 상대로 한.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지금까지의 모든 상황들이 퍼즐 조각처럼 맞춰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날 밤 집에 돌아가서 유진이를 자세히 관찰해 봤어요. 평소와 다름없이 다정하게 대해주긴 했지만 뭔가 어색한 구석이 있더라고요. 특히 제가 보험 서류를 정리하고 있을 때 유난히 관심을 보이는 모습이 수상했어요.
엄마, 보험금이 얼마나 되세요?
갑자기 왜 그런 걸 물어보니?
아니에요. 그냥 혹시 모르니까 정확히 알아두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그때 확신했어요. 뭔가 잘못됐구나. 다음 날 세훈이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 젊은 사람이 인터넷도 잘하고 정보 찾는 것도 빠르니까요. 그리고 세훈이를 통해 정현석이라는 분을 소개받았어요. 45살인데 전직 형사 출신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치킨집을 운영하고 있지만 여전히 사건 해결에 대한 열정이 남아있다고 했어요. 현석 씨를 만났을 때 제 이야기를 듣더니 표정이 심각해지더라고요.
할머니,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김태호라는 사람. 제가 조사해 보니까 정말 문제가 많아요. 사기 전과만 3번이고 특히 독거노인들을 상대로 한 범죄 이력이 있어요.
그럼 유진이도.
오유진 씨에 대해서도 조사해 봤는데 놀라지 마세요. 이 여자 진짜 이름이 오유진이 아니에요. 가명을 쓰고 있었고 실제로는 여러 노인분들께 접근해서 재산을 가로챈 전력이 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다리에 힘이 빠졌어요. 5년 동안 친딸처럼 여겨온 아이가 사실은 제 재산을 노리는 사기꾼이었다니. 더 심각한 건 이들과 연관된 두 명의 독거노인이 의문의 죽음을 당했다는 거예요. 모두 보험금이 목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현석 씨의 말에 온몸이 떨렸어요. 그럼 저도 언젠가는.
할머니, 지금 당장 경찰에 신고하시는 게 좋겠어요.
하지만 전 머리를 저었어요. 아직 확실한 증거가 없잖아요. 게다가 유진이가 실제로 저에게 해를 가하려 했다는 증거도 없고.
그럼 어떻게 하시려고요?
증거를 잡아야죠. 확실한 증거를. 그때부터 제 인생에서 가장 위험하고도 스릴 넘치는 시간이 시작됐어요. 현석 씨와 세훈이의 도움으로 계획을 세웠어요. 우선 유진이와 김태호의 대화를 녹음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작은 녹음기를 몰래 구입했죠. 요즘엔 정말 작은 것도 있더라고요. 며칠 동안 기회를 노렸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 드디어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요. 유진이와 김태호가 거실에서 대화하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저는 잠든 척하면서 방문을 살짝 열어놓고 녹음기를 켰어요.
이번 주말이면 끝장을 내야 해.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
김태호의 목소리였어요.
알아. 나도 지겨워. 5년 동안 연기하느라 진짜 힘들었어. 그런데 확실하게 해야 해. 의심받으면 안 되니까.
유진이의 목소리를 들으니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5년 동안의 모든 추억이 거짓이었다니.
수면제 양을 늘려야겠어. 이번엔 확실하게.
보험금은 언제쯤 나와?
사망 신고 후 한 달 정도면 될 거야. 3억은 좋게 나올 거고.
더 이상 들을 수 없었어요. 손이 떨려서 녹음기를 놓칠 뻔했어요. 다음 날 새벽 세훈이에게 급하게 연락했어요. 카페가 문을 열기도 전인 새벽 6시였는데 세훈이는 바로 달려왔어요. 녹음된 내용을 들려줬을 때 세훈이 얼굴이 하얘지더라고요.
할머니, 당장 경찰에 신고하셔야 해요.
아니야, 아직 부족해. 이것만으로는 계획 단계라고 할 수도 있어. 실제 행동을 하는 걸 잡아야 해. 솔직히 말하면 그때 제가 무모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40년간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악한 아이들도 많이 봤거든요. 그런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끝까지 확실한 증거를 잡고 싶었어요. 그 주말 드디어 그들이 행동에 나섰어요. 토요일 저녁 유진이가 평소보다 더 다정하게 굴더라고요.
엄마, 오늘 제가 특별히 저녁을 해드릴게요. 엄마가 좋아하시는 미역국이랑 갈치조림.
뭔가 수상했지만 태연한 척했어요. 그리고 미리 준비해둔 작은 카메라를 식탁 근처에 숨겨뒀어요. 현석 씨가 구해준 초소형 카메라였거든요. 저녁을 먹다가 잠시 화장실에 간 사이 유진이가 제 그릇에 뭔가를 넣는 모습이 카메라에 찍혔어요. 나중에 확인해보니 수면제 가루를 넣고 있더라고요. 다시 식탁에 앉아서는 모르는 척 음식을 먹었어요. 물론 수면제가 들어간 국은 먹는 척만 하고 실제로는 먹지 않았죠. 대신 평소보다 더 졸린 척 연기를 했어요.
아이고, 오늘 왜 이렇게 졸리지? 나이가 드니까 확실히 체력이 딸려. 유진이 눈에 이상한 빛이 반짝했어요. 엄마, 그럼 일찍 주무세요. 제가 설거지 다 할게요. 방에 들어가서 잠든 척 누워 있었어요. 1시간 정도 지나니까 유진이가 제 방에 들어와서 숨소리를 확인하더라고요. 제가 깊게 잠든 것을 확인한 유진이는 곧바로 김태호에게 전화를 했어요.
됐어. 완전히 잠들었어. 지금 와.
30분 후 김태호가 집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둘이 나누는 대화를 모두 녹음했죠. 이제 정말 끝이네. 5년 동안 고생 많았어.
이 할망구 때문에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 특히 요즘에 의심하는 눈치 보이던데?
괜찮아. 어차피 오늘이 마지막이니까. 그런데 확실하게 해야 해. 사고사처럼 꾸며야 하니까.
계단에서 굴러떨어진 것으로 할까? 아니면 가스 중독 사고로?
그들이 제 죽음을 논의하는 걸 듣고 있으니 정말 오싹했어요. 하지만 참고 끝까지 들었어요.
일단 한 번 더 확인해보자.
김태호가 제 방으로 들어왔어요. 저는 깊게 잠든 척 연기를 계속했죠. 김태호가 제 손목을 들어올려 힘 빠진 것처럼 떨어뜨려 보고 심지어 제 얼굴을 살짝 때려보기까지 했어요.
완전히 기절했네. 이제 실행하자.
그때였어요. 제가 몰래 연락해둔 현석 씨와 세훈이, 그리고 경찰이 들이닥쳤어요.
경찰이다. 꼼짝 마.
유진이와 김태호는 완전히 당황했죠. 특히 제가 벌떡 일어나서 녹음기를 들어보이니까 얼굴이 새하얘지더라고요. 유진아, 5년 동안 정말 고마웠다. 연기상 하나 줘야겠네. 그렇게 둘은 체포됐어요. 제가 녹음한 내용과 동영상 증거로 계획적 살인미수와 사기 혐의가 확실해졌거든요. 재판에서 밝혀진 바로는 유진이는 실제로 다른 이름을 쓰고 있었고 이미 두 명의 독거노인을 같은 방법으로 죽인 전력이 있었어요. 김태호도 공범이었고요. 결국 둘 다 무기징역을 받았어요. 사건이 끝나고 나서 현석 씨가 저에게 제안을 했어요.
할머니, 탐정 일을 해보시는 게 어때요? 진짜 소질이 있으시는 것 같은데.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어요. 75살의 탐정이라니. 현석 씨, 농담도 그런 농담이 어디 있어요.
진짜예요. 할머니 같은 분이 필요해요. 요즘 노인들 대상으로 한 범죄가 너무 많거든요. 그런데 젊은 사람들은 노인의 마음을 이해하기 어려워해요. 하지만 할머니는 다르잖아요.
세훈이도 거들었어요.
맞아요. 할머니 이번 일 보니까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추리력도 뛰어나시고 용기도 있으시고.
그래서 시작하게 됐어요. 실버 탐정 황금순의 새로운 인생이. 첫 번째 의뢰는 70대 할아버지의 실종 사건이었어요. 가족들은 치매로 인한 배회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조사해보니 젊은 여성이 할아버지를 속여서 재산을 빼돌리고 있었더라고요. 3일 만에 해결했죠. 두 번째는 요양원에서 일어난 노인 학대 사건. 젊은 간병인들이 노인분들을 함부로 대한다는 신고였는데 직접 요양원에 들어가서 증거를 잡았어요. 물론 현석 씨와 세훈이의 도움이 있었지만요. 세 번째는 이건 좀 복잡한 사건이었어요. 독거노인이 갑자기 큰 돈을 쓰기 시작했다는 제보였는데 알고 보니 손자라고 속이는 사기꾼이 있었더라고요. 이렇게 하나둘씩 사건을 해결하다 보니까 어느새 동네에서는 유명해졌어요. 실버 탐정 황금순이라고 부르더라고요. 물론 위험한 일도 많아요. 며칠 전에는 사기꾼한테 쫓기기도 했고, 때로는 밤늦게까지 잠복 근무를 하기도 해요. 75살 나이에 이런 일을 한다니 제가 봐도 말이 안 되죠. 하지만 행복해요. 40년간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도 보람됐지만 지금 하는 일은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저 같은 노인들을 도와주는 일이니까요. 그리고 든든한 동료들이 있어서 가능한 일이에요. 현석 씨는 전문적인 수사 기법을 가르쳐주고 세훈이는 젊은 감각으로 인터넷 수사를 도와줘요. 혼자였다면 절대 할 수 없었을 거예요. 요즘도 매일 새로운 의뢰가 들어와요. 어제는 70대 할머니가 찾아와서 며느리가 통장을 빼앗아 갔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은 독거노인 아파트에서 도둑 사건이 생겼다는 연락이 왔고요. 나이가 들면 세상에서 소외당한다고 하잖아요. 특히 여성 노인들은 더욱 그렇고요. 하지만 저는 다르게 생각해요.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은 지혜가 생기고 더 많은 경험이 쌓이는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5년 동안 유진이를 의심하지 못한 것도 사실은 경험 때문이었어요. 40년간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선입견을 갖지 않으려고 노력했거든요. 나쁜 아이라고 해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믿어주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게 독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탐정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의 마음을 읽는 법을 알게 됐거든요.
며칠 전에 해결한 사건 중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80세 할머니가 손녀라고 하는 20대 여성에게 속아서 전 재산을 넘겨주었다는 사건이었어요. 경찰도 사기인 건 알았지만 할머니가 자발적으로 줬다고 주장해서 어려워했죠. 그런데 제가 그 할머니와 이야기해보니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할머니 표정에 두려움이 섞여 있었어요. 단순히 속은 게 아니라 협박을 당한 것 같았죠. 며칠 동안 지켜봤더니 과연 그 여성이 할머니를 협박하고 있더라고요. 경찰에 신고하면 진짜 손녀인 줄 알고 살던 할머니가 창피당할 거라면서요. 그래서 제가 직접 그 여성과 만났어요. 아가씨, 할머니 속이는 게 재미있니?
누구세요? 왜 남의 일에 참견이에요?
나도 할머니거든. 그리고 탐정이기도 하고. 그 말에 여성이 웃더라고요.
할머니가 탐정이요? 에이, 설마.
그때 현석 씨와 세훈이가 경찰과 함께 나타났어요. 미리 약속해둔 거였거든요.
사기죄와 공갈죄로 현행범 체포합니다.
그 여성 얼굴이 새하얘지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비슷한 수법으로 여러 노인을 속인 상습범이었어요. 이런 식으로 한 달에 서너 건씩 사건을 해결하고 있어요. 물론 모든 사건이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때로는 너무 늦어서 피해를 막지 못할 때도 있고, 증거가 부족해서 범인을 잡지 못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와 같은 노인들이 당하는 일을 더 이상 보고 있을 수 없거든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노인들을 쉽게 봐요. 인터넷도 잘 모르고 세상 돌아가는 것도 잘 모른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노인들을 속이기 쉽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틀렸어요. 노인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어요. 다만 표현 방법이 다를 뿐이죠. 지난주에도 흥미로운 사건이 있었어요. 60대 남성이 갑자기 행동이 이상해졌다며 가족들이 치매 검사를 받으라고 했는데 그 남성은 완강히 거부하시더라고요. 가족들은 치매 초기 증상이라고 생각했지만 저는 뭔가 다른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그의 눈에 두려움이 있었거든요. 며칠 동안 그분을 관찰해 봤더니 누군가의 협박을 받고 있었어요. 그분이 과거에 저지른 실수를 빌미로 돈을 요구하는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가족에게 피해가 갈까봐 혼자 끙끙 앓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상한 행동을 하게 된 거고요. 결국 그 협박범을 잡아서 문제를 해결했어요. 할아버지는 가족들에게 모든 걸 털어놓고 지금은 평화롭게 지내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하나 사건을 해결할 때마다 보람을 느껴요. 그리고 생각해요. 아, 내가 아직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구나. 사실 은퇴 후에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제 내 역할은 끝났나? 세상에 더 이상 필요한 사람이 아닌 건 아닐까. 하지만 지금은 확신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고. 중요한 건 마음가짐이라고. 물론 쉬운 일은 아니에요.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위험할 때도 있어요. 동생들은 걱정해서 그만두라고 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계속할 거예요. 제가 할 수 있는 한. 그리고 언젠가는 저 같은 실버 탐정들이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노인들이 노인들을 돕는 세상. 그런 세상이 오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혹시 주변에 억울한 일을 당하는 노인분이 계시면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 나서서 도와주세요. 작은 관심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들 수 있거든요. 저도 처음엔 두려웠어요. 75살에 무슨 탐정이냐고 스스로도 의심했죠. 하지만 시작해보니 할 수 있더라고요. 나이 때문에 포기할 건 없어요. 마음만 있다면 뭐든 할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 실버 탐정 황금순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사건이 생기면 들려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